네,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clears throat> 우리 존경하는 그 유일상 의원님의 지금 저걸 보면서 한방 그 바이오 재단의 그 회계 전반에 그 박람회 그 정산의 회계 전반에 서류 미비가 아닌 뭔가 회계 불투명성과 도덕적 해이, 이게 심각한데 부서 검토를 떠나서 이거는 감사법무팀의 감사가 필요한 사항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법무팀의 감사도 우리 재단이 감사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예, 뭐 지금 그 부분만 별도로, 예,
아니, 지금에 보면, 예, 지금의 저 PPT 자료만 봐도 이거는 그 서류가 좀 미비하다 아니면 뭔가 그 좀 미숙하다의 정도를 떠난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뭔가 부서의 그만의 검토사항이 아닌 감사 법무팀의 별도 특별 감사가 좀 필요한 사항 같아서 이거에 대한 심각한 고민을 좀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우리 한방 바이오 박람회 그 홍보를 위해서 그 각 지금 우리 바이오과도 그렇지만 각 부서별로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전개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 대홍보 활동 중에서 해외 자매 도시인 중국 장수시, 은주시, 안국시, 팽주시 여기에는 참여 요청 공문을 발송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통장 협의회는 안국시를 갔고 주민자치회는 은주시를 갔어요.
예.
이분들이 가서 이 통장협의회나 주민자치회들 참 고생하시는데요. 저기에 봉사활동을 통해서 이 박람회 대홍보 활동으로서 그 안국시와 은주시를 방문했는데 이것을 통한 중국인 기업이나 그쪽에 중국의 지역 대표가 박람회 방문한 기록이 있습니까?
펑저우시에서는 대표단이 왔었고, 예, 그리고 이제 다른 데, 지금 정확히 기억은 못 하겠는데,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홍저우시는 안 갔죠. 이분들이 가신 게 그 친선 동무인가요? 아니면 정말로 그 박람회 홍보를 위해서 그렇게 가신 건가요?
그렇지는 않, 이렇게 다른 명목으로 갔는데, 그때 가서 박람회도 홍보하고 왔다는 거지, 예, 이게 뭐 박람회 홍보를 위해서 그렇게 그분들이 가신 건 아니고요.
가서 그 현수막만 드시고 사실 홍보는 했는데 이 해외 방문이라는 그 홍보 효과가 사실 제천의 한방 바이오 박람회하고 연결되는 게 없죠. 홍보 효과가.
혹시 뭐 저기 자매도시나 서로 이렇게 교류가 뭐 그 긴밀한 도시 간에는 뭐 대표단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뭐 필요하다고 뭐 아주 전혀 필요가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44페이지 그 제천 그 향토산업 육성산업, 제천 감초산업 육성산업이요. 이게 끝난 사업입니다. 우선은 30억이 들었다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자부담 포함 30억인데, 자, 이게 감초라는 그 약초, 이 가공시설의 세척, 가공, 가동 일수를 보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2015년 120일, 16년 110일, 그 다음 2017년 50일, 18년 10일에서 완전히 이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던 감초 가격 하락으로 생산량이 대폭 줄어서 가동시설의 가동률이 극히 저조한데, 이건 극히 저조한 게 아니고 가동이 안 되는 거죠.
자, 안 된다고 봐야죠. 예.
그러면 이게 국비 12 자부담 포함해서 30억이 들었는데, 이런 사업이 지금에서 매물단지를 전락했는데 이거에 대한 대책이나 그 어떤 이 용도를, 감초 이의 용도를 변경해서 활용할 수 있는 계획은 있나요? 그러니까 이건 무작정 방치인가요?
지금 현재로서는 뭐 특별한 지금 계약이 지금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업을 왜 그렇게 국비를 통해서 제천에 갖다 놓으려고 그렇게 하시나요? 단 5년 앞을 내다보지도 못하고, 지금 그 LED 지금 또 마찬가지고, 지금 한방 그 명의촌, 일명의촌은 한의사가 없어요. 지금 펜션으로만 운영되죠.
네, 그렇습니다.
명함 한 채.
예.
이 한방 명의촌은 12, 50%, 자부담 50%에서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건 자본보조 맞습니다.
예, 개인이 하고 있어요, 개인이. 예, 개인.
예. 예.
저희하고 상관없고요. 자, 제3 한방명의촌. 거기만 지금 명맥을 유지하고 했는데 거기도 목욕탕은 지금 잘 안 되고 있고요. 이게 지금 현재 제1 한방명의촌의 펜션 말고 어떤 우리가 추구했던 한방 명의촌이잖아요.
한의사가 들어와서 그 한방을 통한 어떤 그걸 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에 대한 대책은 없나요?
예, 예.
무조건 한의사가 포기하고 가면 그걸로 끝인가요?
이제 민간 시설이기 때문에 이제 그 뭐 저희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지나갔고, 네.
민간 시설이기 이전에 이게 개인이 내가 자본금을 있어서 투자를 해서 만들었다면 그거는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국비가 들어가고 시비가 들어가는 거는 시민의 혈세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만들 때는 이거 해야 됩니다. 예산 세워주십시오라고 부서장님들, 저 위원님들 찾아보고 정말 열심히 업무 보고 하면서 예산을 세우기 위해서 모든 걸 올인해요. 시간이 지나면 이 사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몰라요. 지나가면 무용지물의 애물단지로 전락해서 우리 시한테는 부담이 가고 있는 사업이에요. 우리 제천시가 자연치유도시 한방의 도시를 통해서 관광객을 유치해서 지역사회를 살리고자 박람회, 한방명의촌, 치유 프로그램, 수많은 관광과나 한방과나 사를 걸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국비를 따고 사업을 유치하고 어떤 프로그램을 갖고 오고 합니다. 정말 그 부서장님들 하시는 거, 팀장님들 하시는 거 보면 열심히 하셔요. 진짜 제천시 공무원처럼 이렇게 국비를 따오고 일을 하는데 열정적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제가 보기에는 열심히 하셔요. 그런데 이런 게 끝까지 제천시에 도움이 된다. 이거를 통해서 관광객을 불러들여서 제천시의 어떤 경제 발전과 지역 발전이 부수적으로 늘어나서 이 제천이 아주 좋은 관광도시로 간다. 얼마든지 해야 되고 찬성입니다. 근데 국비를 따고 시비가 들어가고 열심히 했어요. 2, 3년 지나면 그게 어떻게 되냐면 수익 창출이 안 돼요. 절대. 관광객이 없어요. 그 이후에 일어나는 운영관리비 모든 거는 제천시의 운영비를 떠안아요. 그거는 누가 하냐? 우리 시민들은 뭣도 모르고 세금만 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립도는 그 부채는 없지만 자립도가 낮습니다. 나머지는 국비로 다 채워요. 이런 사업을 언제까지 이렇게 한방이라는 명목, 자연치유도시라는 명목으로 관광객을 유치해야지 제천이 산다는 그 명목 하나에 이런 사업을 계속 추진하세요. 하나를 유치해서 하나의 사업을 하더라도 자, 5년, 10년 최하 우리 5년, 10년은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3명청 학현에 있는 거 목욕탕 왜 그걸 만들어서 지금까지 애물단지에서 만들어놓고 단 한 번도 가동 안 되고 리모델을 통한 다시 새로운 그 활력을 내서 모색을 하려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고민도 안 하고 그 많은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면서 그걸 애물단지로 만들고 무용지물을 만들어서 그 모든 손해가 제천시의 재정부담 압박으로 돌아오게끔 만들어주는지. 특히 관광이나 우리 한방 이과에서는 일반 건설이나 토목하고는 틀립니다. 산림이나 이런 쪽에서 국비를 받아와서 여기서 만드는 거하고 특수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한방은 다른 데 도시에서는 잘 안 하잖아요. 우리 제천은 한방의 그 브랜드 이미지 가치를 높이고 한방을 통한 제천시의 어떤 그걸 하기 위해서 박람회도 하고 엑스포도 했는데 그게 갖고 왔을 때는 국비를 잘 따갖고 갔을 때는 좋을 수 있지만 잘못해서 그거에 대한 대책이나 향후의 어떤 문제점을 분석하지 않고 무작정 갖고 왔을 때는 LED 그 연구소라든가 지금 여기 율산 의원이 얘기했던 동영상으로 봤던 그런 약초 저기 지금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있는 사업 그런 건물로 남고 우리 시의 재정 압박에 의미로 남는다. 그래서 어떤 그 사업을 따는데 정말 부소장님과 그 부서에서는 고민해 주시고 시민들을 생각하고 이게 꼭 제천에 필요한 사업인지 고민해 주시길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병권 의원 지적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이런 부분이 많이 고민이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맡고 있는 한방 쪽에 이런 그 시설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좀 걱정을 주시게 된 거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